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제가 박쥐란을 많이 데리고 있어요. 저쪽에도 꽤 많이 있는데요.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포트에 이렇게 그냥 담아가 이렇게 깡통에 그냥 이렇게 걸어놨더니 요 수태가 너무 작아서 그런지 제가 오래 걸어놔도 이렇게 자구가 별로 안 나와요. 이렇게 요 영양엽이라고 하죠. 옆에 덮어주는 요 아이도 나오다가 말고 나오다가 말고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태를 좀 해서 코케다마를 만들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그래도 조금 영양엽이 좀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죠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영양엽이 나오고, 그래서 그 속에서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데요. 영양엽이 그렇게 얘는 거의 이제 많이 커져서 이제 수명을 다하고 옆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네요. 요 아이는 그래도 좀 나은데, 박쥐란 얘는 너무 자구가 안 나와요. 그 대신에 위에 있는 애들은 힘이 좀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을 코케다마를 제가 좀 몇 개 해놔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놨더니 되게 좋아요. 자구도 잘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요 다이소 망, 다이소에 가면 요런 망 1,000원 해요. 많이 길어요. 이렇게 쭉 긴데, 뭐 다른 망으로 해도 되고요. 양파망으로 해도 됩니다. 저는 이게 쓰던 게 있어서 다이소 망으로 코케다마를 만들어서 요 거리도 요런 끈도 팔아요. 가면 이렇게 해서 요 묶는 여기 걸이 만드는 방법은 제가 동영상에 올린 게 있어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이렇게 있고 이렇게 걸어 놓더니 DP도 되고 조금 고급스러우면서 자구도 잘 나오고 예뻐요. 박쥐란이 공기정화에 좋다고 하죠. 수태를 감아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이렇게 해놨더니 멋있어요. 걸어서 아무데나 걸어놓고 벽에 걸어도 되고요. 베란다, 거실 아무데나 걸어도 됩니다. 박쥐란은 그늘에서 잘 살아요. 통풍만 좀 되면요. 습도 같은 거 먹고 살죠. 제가 착색 이렇게 나무 같은데 붙어서 잘 산다고 해요. 근데 이렇게 이 수태에 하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
요 망에 제가 두 불 이렇게 접었습니다. 접어서 5cm, 한 15cm, 13cm 정도 됩니다. 가로가. 근데 정사각형 해도 되고요. 여기에다가 제가 수태를 일단은 먼저 넣겠습니다. 수태를 물을 조금 뿌려서 약간 촉촉하게 했어요. 이렇게 수태를 찬찬히 넣고 이렇게 단단 눌러요. 이렇게 수태가 좀 밑에 많이 이렇게 받쳐주게끔 이렇게 해서 만드니까 쉽더라고요. 저렇게 만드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아이를 빼요. 누르면 빠지는데요. 물기가 있어요. 제가 물을 너무 줬나봐요. 물기가 있네. 헉! 이게 뿌리가 너무 새까마네요. 이렇게 약간 상한 것 같아요. 조금 물기를 짜고 물을 너무 줬어요. 과습했네요. 조금 밑에 뿌리를 살짝 이렇게 벌어줘요. 살짝 손질해서 그래도 뿌리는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 다 수태에 얹을 겁니다. 이런 물이 다 빠지겠죠. 망사라서 밑에 망이고 수태라서. 박쥐란이 은근히 DP 해놓으면 예뻐요. 카페 같은데 해놓으면 되게 예뻐요. 드리워지면서 자구가 나오니까 또 영양잎도 피면은 또 되게 예뻐요. 이렇게 옆으로 수태를 이렇게 감아줘요. 감아주면서 위에 요 망이 안 올라온 쪽을 수태를 조금 붙여요. 한 손으로 이렇게 조금 붙이고 이쪽에도 망이 너무 제가 크게 해보니까 좀 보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밑에만 망을 거의 붙이는 형으로 이렇게 망을 내려서 딱 싸갖고 이렇게 망을 딱 잡고 이쪽에도 수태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더 합니다. 가에 조금 더 해갖고 손으로 받쳐요. 돌아가면서 조금 튀어나오면 정리하면 되니까 이쪽에도 조금 더 해서 망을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감싸 안아요. 이렇게 감싸 안고 철사 같은 거 해도 되지만 저는 이 바느질 실이에요. 아주 얇은 실인데요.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잡고 감아요. 일단은 수태 쪽을 조금 감고 돌려가면서 이렇게 감아요. 수태를 감싸주는 거죠. 영양력 밑으로. 실은 나중에 요 안착이 딱 되면 뭐 썩을 수도 있고요. 또 그냥 없어져도 얘들이 딱 붙어가지고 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됩니다. 아주 둥글지 않게 둥글게 해도 되는데요. 저는 되게 둥글지는 않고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감아주면 예쁘게 됩니다. 그리고 요 이제 망에서 물기가 다 빠지니까 아주 편리해요. 요즘 다이소에서 모든 걸 팔죠. 여러 가지를 사와가지고 하셔도 됩니다. 집에 양파망도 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거리 해놓으면 자리가 복잡할 때 용도가 좋죠. 걸어 놓으면 예쁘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잘 자라고 공기 정화에도 좋다고 합니다. 박쥐란이 이렇게 어느 정도 했으면 거의 다 됐어요. 그래서 여기 잘라요. 그냥 잘라주고요. 실은 그냥 한쪽에 이렇게 실망이 들어가는 데서 그냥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주고요. 이렇게 영양잎이 살 나오기 시작했는데 보이시나요? 이 아이를 제대로 한번 제가 보이시나 잘 안 보여? 넓게 키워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망도 제가 만들었어요. 이게 끈도 그냥 이렇게 6개나 8개 이렇게 길이 맞춰가지고 두 개 두 개씩 묶으면 되는, 제가 동영상이 있어요. 찾아보시고요. 이렇게 넣어서 이 아이를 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 약간 살짝 앤틱하면서 예뻐요. 이렇게 조금 더 내려가면 좋죠. 밑에 요 중심만 딱 잡아주면 됩니다. 끈을 만들었는 거리에다가 중심을 딱 잡아주면 이렇게 살짝 넘어져도 멋있죠. 이렇게 이 아이는 이쪽으로 오는 게 낫겠어요.
됐죠? 이렇게 해서 두 아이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 제가 이렇게 물 주면 밑으로 빠지고, 물 제가 그늘에 놔두면 한 일주일에 한 번 줍니다. 그런데 장마 때나 또 뭐 해가 많이 나고 이럴 때는 조금 하루 이틀씩 또 틀리게 주기도 하고 안 주기도 하고 하죠. 해가 많이 날 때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줍니다. 스프레이 주기도 하고요. 물주기는 이렇게 저면 관수하면 거의 한 열흘을 안 줘도 될 겁니다. 근데 스프레이 하면 뭐 한 3일에 한 번? 박쥐란이 습도도 좀 좋아하고요. 이 수태를 전체가 젖으면 오래 놔둬도 됩니다. 한 열흘 정도. 그래서 제가 영양엽도 키우고 자구도 새로 나오게끔 이렇게 코케다마 만들어 봤습니다. 예쁘게. 짠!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제가 걸어놨는 걸 연결해서 올리겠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